1년 전. 아, 1년 전. 2019학년도 어. 농활대장을 했었습니다. 오, 아, 아, 진짜. 제가 농활을 어. 이끌어가는 대장을 했었습니다. 농활대장? 그렇습니다. 어. 농활대장. 이런 아, 것도 있어? 15년도 때부터 매년 제가 이제 농활 참여를 했었거든요. 아, 진짜. 오, 아. 그렇다면 잠깐만, 오늘 우리 농활할 때는. 네. 어, 농활부장으로. 찬원이가. 오늘. 찬원이를. 어. 아. 감사합니다. 유 경험자. 대박+ 대박 전, 내가 시골 가면 요거 농사 한번져보고 싶다는 거 있어? 어, 저는 자식 농사를 <laughs> 지 지났지. 지났지? 지났어? 지나가지나가 지나가면 지나가지나야면고나가면지나면지리가또 옆에서 도지줄게어지게도와 지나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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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아지아가면쌰나쌰면 지나가면 지나가면 지나쌰면쌰나가면지나가 박비로 화이팅! 더운 날씨에 우리 고생하는 모든 농민들을 위해서 우리가 응원송, 뽕비료를 한번 제대로 한번 넣어줘야 아 되는데, 그래야 잘 자라. 아, 뽕비료. 농사 짓는 분들에게도 뽕이 필요하지. 아, 그 아, 그럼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우리 농산물에 이제 점수를 좀 주자면. 아 농산물에 점수를 네. 주자면. 몇점 점수를 주자면. 몇점 정말로 진짜 뻥한 개도 안 붙이고. 구십구점구정 정도. 십구점. 아 영점일점은 아 아, 뭐예요? 영점일점. 영점일점은 이제 그걸 제가 이제 노래로 한번 채워. <laughs> 그렇다면 역세. 그렇다면 노래 제목은 뻔하죠? 구십구점구. 영어로는 n i 치 e t y 어딜 잡아? 어떻게 잡아? 어떻게 잡아? 못 잡아 내밀를꼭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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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기회는 한번 뿐이야 어때? <laughs> 어때? 거기엔 소박하고 계산은 느리지만 당신 하나쯤 행복하게 할수 있어. 멋진 옷에 좋은 차 부러워하지 마. 인수레가 열한하잖아. 독이 꽉찬 남자 99점구 아랑도 99 9 9점 거짓도 없는 마음. 저희가 부족하지만 이렇게 목소리 비료로 목소리 보약으로 힘 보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힘내시고 건강 챙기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잊지, 마 사기 사기 뭘 싫어해? 보이기 싫어 하고 말씨는 서툴 지만 당신 앞에서 누구보다 남자다하지에 어떤 것을 버티려 하면 어떤 것을 거기에 속지 마. 빈 깡통, 고기 꽉찬 농산물, 고기 꽉찬 농산물 99.9, 농민도 99.9, 거짓 없는 마음 하나로 국민만을 국민만을. 내 목소리까지 그지? 이죠 알죠, 알 자, 이제 계속해서 이제